오늘 아침에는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어제는 낮 기온이 이십일 점 육 도까지 올라 포근했는데요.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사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십오 도 이상 어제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도 육 도에 머물며 기온 주춤하겠고요. 내일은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 더 쌀쌀해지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 내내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겠고요. 모레 낮부터 점차 풀릴 전망입니다. 현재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를 중심으로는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건조한 대기 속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강풍주의보와 건조주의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말까지 갑자기 낮아진 기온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체감온도는 더 낮게 느껴지겠고요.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쌀쌀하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맑은 가운데 경북 서부 내륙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현재 동해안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바람이 강한 가운데 대구의 기온은 사 도, 김천은 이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구 육 도, 김천 오 도에 머물겠고요. 안동의 아침 기온은 일 도, 상주 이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안동과 상주 모두 오 도 예상됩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어제보다 기온이 크게 낮아졌는데요. 현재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오 도, 낮 기온은 칠 도 전망됩니다. 오늘부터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다 일요일 낮에는 기온이 잠시 회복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낮부터 또다시 기온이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